먼저 P와 Q의 어, 교집합이 Q이므로 이제 Q가 P에 포함이 된다는 뜻이고, 어, P-R이 공집합이므로 R이 P를 포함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이거를 벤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면 Q이고 P이고 P이고 이게 R이 되는데, 이거를 하, 한꺼번에 그려보면 Q, P, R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어, 이거를 어, 그리고 얘가 이걸 P가 Q를 포함하므로 Q는 P이다. 이게 참이 되고 또 마찬가지로 이것이 참이 됩니다. 어, 그러면 저 기역부터 보면 기역은 이것의 대우이므로 이게 참이, 어, 이게 참이므로 기역도 참이 됩니다. 그리고 니은은 어, Q, R은 Q를 포함하고 있다. 이니까 여기서 R은 Q 이렇게 포함하고 있죠. R이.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됩니다. 그리고 R은 Q 여집합에 포함되어 있다. 어, Q, Q 여집합은 주, 초록색으로 칠하면, 아, 여집합 뭐야. 아, R, R은 이거 전체인데 Q 여집합은 이, 이쪽 밖에 쪽이고, 여기 중간에가 포함이 되지 않으므로 디귿은 잘못된 설명이므로 디귿은 거짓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사 번이 됩니다.